안녕하세요. 2024년 2월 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입니다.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세워질 지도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왕에 대해서 말씀해 주네요. 앞서 다룬 재판장에게 요구되는 것이 공정과 공의라면 왕에게는 겸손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재판장도 왕도 그 중심과 실천 원리를 소개하는데요. 말씀에 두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본문을 보죠. 오늘 본문은 왕을 세울 때 필요한 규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왕의 자격, 왕의 금기, 왕의 의무, 이렇게 단락을 나눌 수 있겠네요. 먼저 왕의 자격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의 자격은 첫째, 하나님이 택한 자를 왕으로 세워야 한다. 둘째, 이방인이 아닌 이스라엘 형제 중에 왕을 세워야 한다 말씀합니다. 이방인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은 이방 나라들이 왕을 세우듯 그렇게 왕을 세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선택되어야 한다. 이스라엘 형제 중에 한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는 신이 아니라 형제라고 하는 의미로 왕은 스스로 겸손해야 하고 백성들은 그를 신격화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세우라는 것은 그 권위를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왕으로 세워진 자는 자신을 선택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식하고 겸손하게 그 직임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왕으로 세워진 자가 금해야 할 규례들에 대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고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병마와 군사력을 키웁니다. 당시 왕들은 이웃과 결혼 동맹을 맺어서 외교적인 안정장치, 연대를 통해서 힘을 강화하죠. 그리고 경제적인 부흥을 이루기 위해서 무역에 힘쓰고 약하고 힘없는 나라들을 공격합니다. 내부적으로는 백성들을 여러 방법과 항목으로 세금을 거두고 괴롭히고 착취하면서 자기의 부를 쌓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왕은 그런 왕이 아니에요. 그래서 병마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말씀하시고 은금을 많이 쌓는 것을 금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군사력이나 외교력 그리고 경제력으로 지켜지는 나라가 아닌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고 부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자신들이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병마를 구하기 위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은 우리가 부를 얻고 권력과 명예를 얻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을 결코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것들을 얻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왕 같은 제사장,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고 의지할 것은 힘이나 동맹이나 재정적인 부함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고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선한 길, 그 부르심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이 18절부터 20절까지인데요. 왕의 의무, 왕된 자가 준수해야 될 덕목들을 말씀해 줍니다. 18절부터 20절까지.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와 그의 자손이 왕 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입니다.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경외하며 지켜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은 법을 제정하고 선포하는 자예요. 그 위에 군림하는 자죠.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예요. 그러기 위해 말씀을 늘 옆에 두고 가까이 합니다. 그 말씀을 경외함으로 삶으로 보입니다. 그 경외함을 삶으로 보이는 것이죠. 모세는 이후에요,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워진 여호수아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여호수아에서 보면 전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것이 이스라엘 왕들이 힘써야 될 제일된 의무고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같은 말씀을 주시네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곁에 두고 읽고 듣고 살아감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성도요, 세상에 보냄받은 영향력 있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마음을 지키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 힘과 부와 영화를 바라보고 의지하기보다 그것들을 멀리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